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010-4444-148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판매합니다. 판매자 유대동 서중기 부장 농업용 미니굴삭기 농기계 인증 완료 지자체 농기계 정부 보조금 신청 가능 모델 정부용자 신청시 최대 1584만원 한도로 목돈 없이 구매 가능 전국 AS 및 대리점 입점 무면허 가능, 면세유 신청 가능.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가격 25년형 NDB010 1,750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붐승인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개집판, 뿌레카라 인장 착 유압식 집게 등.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25년형 ndd-010k 1850만원 풀옵션 가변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집판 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견관 등 선풍기 등 판매자 연락처 010-4444-1480 농업용 1톤 미니 굴삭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